안녕하세요. 책보자 스위밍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바로 초고령사회 일본 은퇴자가 사는 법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우리나라의 베이비 부머와 같은 개념인 일본의 단카이 세대가 육십 세 환갑을 맞으면서 대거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당시 일본 매체는 이들의 무더기 퇴장이 가져올 사회적인 충격을 이천칠 문제라고 명명하면서 대서특필하였고, 우수한 인적 자원의 손실 등 사회 경제적인 논의와 함께 젊은 노인들의 은퇴 절벽에 대한 우려와 대응책도 쏟아져 나왔어요. 일본의 인구 구조는 우리나라보다 십에서 이십 년 정도 앞서 있다고 이야기하죠. 이제 우리나라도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저자는 이천칠 년 당시 일본에서 컨설팅을 했던 내용 중 우리나라 사회의 단초가 될 만한 사항을 찾아 정리를 했고 이 책을 출간한 것인데요. 물론 상황이 완전히 똑같지는 않겠지만 책을 읽어보니 우리가 참고하면 좋을 만한 내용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럼 책 내용 중에서 인상 깊었던 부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본의 은퇴 선배들이 가장 아쉬워하는 점은? 경제 주간지 프레지던트가 오십오에서 칠십사 세 은퇴 남녀 천 명에게 퇴직하고 나니 무엇이 가장 후회되느냐라는 질문을 건강 분야, 돈과 생활 분야, 일과 인간관계 분야로 나누어 던져봤다고 합니다. 책에는 각 분야별 탑 십이 소개되어 있지만 가장 후회되는 것만 정리해보자면 다음과 같아요. 건강 분야 후회 일 위가 치아를 소중히 관리하지 않은 점이라는 것이 눈길을 끌죠. 사실 젊었을 때에는 치아의 소중함을 깨닫기 어렵습니다. 유흥을 즐기고 이것저것 마시고 먹고 놀다 보면 양치는 가볍게 생략하는 것이 보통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치과는 무섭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기적으로 치과에 가서 검진을 받는 사람은 많지 않고 진짜 아파서 못 견딜 때 치과를 방문하는 사람이 대다수일 거예요. 저도 예전에는 이런 부류에 속했습니다. 하지만 한번 치아가 상하면 이로 인해 아프고 돈도 많이 들어가는 것을 몇 번 경험하고 나서는 양치도 열심히 하고 치과도 주기적으로 가서 검진을 받습니다. 나이가 들면 식욕도 없어지고 예전에는 맛있게 먹었던 음식도 별로 먹고 싶지 않다고 하죠. 저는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치아가 건강하지 않아서라고 생각합니다. 음식을 씹으면 이가 아프니 온전히 맛을 느끼기도 힘들고 그러니 맛도 없고 별로 먹고 싶은 생각도 들지 않는 거죠. 우리 치아 관리 잘 해보자고요. 그리고 저축을 많지 하지 못한 것과 평생 즐길 수 있는 취미를 가지지 못한 것을 후회한다고 적혀 있는데요. 저도 개인연금을 부어가며 노후를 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 생각보다 제 주변 사람들은 따로 돈을 모으고 있지 않은 사람이 많더라고요. 개인연금을 매달 꼬박꼬박 모으는 게 좋다고 이야기하면 지금 살기도 빠듯한데 그럴 여윳돈이 없다고 대답합니다. 정말 생활비를 아끼고 아껴도 수입이 적어 빠듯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새어나가는 돈구멍을 막고 생활비를 알뜰하게 사용한다면 충분히 돈을 모아나갈 수 있습니다. 노후 대비를 하고 싶다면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야지요. 평생 취미는 저도 고민 중이긴 한데요. 아직은 독서와 블로그 그리고 헬스 외에 딱히 하고 싶은 것은 없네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지 않나 싶은데 그래도 한두 가지 더 하고 싶은 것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은퇴 준비를 시작할 나이는? 은퇴를 준비해야 할 나이가 언제쯤부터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아무리 빨라도 오십은 넘긴 다음에 준비를 하는 것이지 않나 생각했는데 저자는 사십 세가 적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부터 천천히 준비하면 좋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럼 저는 이제 슬슬 은퇴 이후의 삶을 준비해야 한다는 이야기네요. 일단 가장 먼저 자신이 처한 상황을 점검해보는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이웃님들도 한번 해보시죠. Yes가 일곱 개 이상이어야 합격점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네 개입니다. 나름 은퇴 후 미래를 구체적으로 그려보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당신의 은퇴력 점수는 얼마인가? 이 책에는 챕터가 끝날 때마다 이렇게 은퇴 후 삶을 다각도로 점검해 볼 수 있는 자기 진단표와 체크리스트 적성도 테스트 등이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예전에 읽었던 책에서도 본인 노후의 삶에 대해 구체적으로 그려보아야 한다는 내용이 있어서 나름 생각해 본다고 하긴 했는데 자가 진단을 해보니 그게 아니었어요. 좀 더 철저히 준비를 해놔야지 원하던 노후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은퇴 후 만족스러운 생활을 즐기는 사람들의 공통점. 저자는 은퇴 후 만족스러운 생활을 즐기는 사람들에게서 발견한 공통점을 크게 다섯 가지 이야기하는데요. 첫째, 퇴직하기 전에 노후 생활의 자금 수지를 꼼꼼히 계산해 보았다. 둘째, 오십 세부터 생활비를 조금씩 줄여나갔다. 셋째, 주택대출금 상환을 정년퇴직 이전에 완료했다. 넷째, 자녀들이 완전히 독립했다. 다섯째, 큰 금액은 아니지만 퇴직 후에도 정기적인 근로소득이 있었다. 다 고개가 끄덕여지는 중요한 내용들이죠? 저도 아직은 아니지만 나중에 아이가 성인이 되어 집을 떠나고 난 후 아내와 둘이 살 때부터는 생활비를 조금씩 줄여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러면 노후 생활 자금도 여유 있게 준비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정년퇴직 이전에 주택대출금 상환을 완료하자는 것도 아내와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주택대출금이 있다면 은퇴 이후에 굉장히 부담이 될 것 같아요. 미리미리 대출금을 갚아나가거나 조금 더 저렴한 집으로 이사를 가든지 준비를 해놓아야겠습니다. 고독력을 길러야 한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지만 어르신들 중에 특히 남자분들은 아내가 챙겨주지 않으면 본인 옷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밥을 차릴 줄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저희 아버지도 그런 분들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가끔씩 아버지는 만약에 어머니 없으면 혼자 어떻게 사실까?
하는 걱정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저자는 혼자 사는 힘, 즉 고독력을 기르는 훈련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일부러 혼자 지내는 연습을 해보라는 건데요. 혼자 여행을 떠나본다든지 카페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즐겨본다든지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집에서도 가끔씩은 배우자와 떨어져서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하다고 해요. 그러면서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이죠. 이 책은 은퇴를 앞두고 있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연령대 상관없이 누구나 읽기 좋은 시니어 라이프 입문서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